하루는 아버지가 외출하고 없는 사이에 어머니가 급히 돈을 쓸 일이 있었다. 딸에게 달려가서 부탁했다. 예, 돈 좀 다오. 어머니로서는 무심한 부탁일 수 있었으나 육여사로서는 큰일이었다. 어머니, 아버지 허락을 받지 않으면 금고문을 제 마음대로 열 수 없어요. 아니, 너가 열쇠꾸러미를 안 가졌냐? 열쇠만 있으면 뭐해요. 아버지 허락이 있어야죠. 끝내 금고문을 열지 않았다. 육여사로서는 아무리 용도가 뚜렷한 돈을 어머니가 요구한다 하더라도 아버지의 허락 없이 마음대로 금고문을 열어 돈을 쓴다는 것은 아버지가 자기에게 맡긴 소임에 벗어난 일이라 생각했던 것이다. 더구나 이런 일이 자칫하면 부모님 사이에 불화의 씨앗이 될 수도 있는 것으로 그 점이 두려웠던 것이다. 아버지를 닮아 너도 구두쇠로구나. 어머니가 말로는 딸을 원망하는 듯한 표현을 했지만 딸의 그와 같은 행위가 무척 믿음직스러웠다. 영수는 어딜 가나 기원받고 잘 살 거야. 재산이 넉넉한 집안으로 시집가면 그대로 허세를 부리지 않고 더욱 충실하게 잘 살 거고, 넉넉하지 못한 집안에 가도 알뜰하게 살림을 꾸려 초라하지 않게 불평 없이 잘 살 거야. 그 시절에 어머니가 둘째 딸을 두고서 누구에게나 자랑삼아 하던 말이었다.